됐습니까? 예. 예, 박수 한번 하시죠. 예.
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이인영입니다. 오늘 추공 주한 중국 대사님을 모시고 어, 초청의 특별 강연을 갖게 되어서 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어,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한반도 경제협력 포럼의 우리 상임 최고위원님 그리고 어, 소속된 의원님들께도 어, 감사와 또 존경의 인사 드립니다. 어, 무엇보다 귀한 시간을 내어서 어, 오늘 강연에 어, 응해 주신 추공 어, 주한 중국 대사님께도 깊은 감사와 또 존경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최근에 한반도 어, 평화와 비핵화의 시계가 다시 힘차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북미 간의 비핵화 대화의 교착 상태가 어, 길었기 때문에 지난 유월 삼십일 판문점에서 있었던 남북미 어, 정상의 삼자 회동은 어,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기대와 희망을 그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과정은 짧았지만 어, 세계인들에게도 큰 감동과 또 기대를 어, 충분히 예, 전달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역사적인 삼국 정상의 만남에는 문재인 대통령뿐만 아니라 어, 중국의 시진핑 주석께서도 어, 함께 에, 노력해 주신 어, 그 과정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한반도 비핵화의 평화는 남북은 물론 어, 중국이 함께 그리는 어, 동북아시아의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 대한민국과 중국은 어, 이제 경제적인 동반자를 넘어서 평화의 운명 공동체로까지 어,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세계사적인 냉전의 종말을 위해서 함께 어, 이후에도 어, 서로 연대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동북아 평화의 서막을 양국이 함께 열어가는 시점에서 어, 추공 주한 중국 대사님의 강연은 더없이 어, 귀중한 어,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대사께서 바라시, 바라보시는 어, 한반도 정세와 또 중국의 대한반도 정책을 깊게, 어, 깊이 경청하겠습니다. 어, 오늘 강연이 양국의 비핵화에 대한 이해의 폭이 더 커지고, 어, 동북아시아의 평화를 어, 함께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